마이 데일리 강다윤 기자 신인 그룹 솔리아가 데뷔 5일 만에 해체 소식을 알렸다. 솔리아는 22일 공식 인스타그램에 "회사가 사정상 저희 팀 솔리아를 더 이상 이끌어 갈수 없게 되어 회사와 퀸 얘기 끝에 마무리 짓게 되었다"라고 밝혔다. 이어 "너무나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 동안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다"라고 전했다. 멤버 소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짧았던 활동만큼 아쉬움은 크지만 그래도 그동안 멤버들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있었기에 정말 행복하고 재밌게 활동했던 것 같아다라며 많이 부족했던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. 솔리아 소리로는 끝났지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한다라고 글을 게재했다. 서나 역시 솔리아 선하로 살았던 시간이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너무나 큰 사랑 받아서 감사하다라며 어쩔 수 없이 끝내게 되었지만 그래도 솔리아 드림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달라라는 글을 남겼다. 멤버 하연은 너무나 아쉽지만 응원해주셨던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. 내부 사정상 이렇게 된 거니까 너무 안타까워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며 전했다. 은비는 환하게 미소 짓고 있는 솔리아의 사진과 함께 Thank You And I'm Sorry, I Love You So Much라는 짧은 글을 게재했다. 솔리아는 소리, 선아, 소연, 하연, 은규 오인조 그룹으로 지난 17일 첫 번째 앨범 드림으로 데뷔했다. 이아 yeah, 솔리아 공식 인스타그램 글 전문 안녕하세요 솔리아입니다. 갑작스럽게 안 좋은 이야기로 놀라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. 이제는 회사가 사정상 저희 팀 솔리아를 더 이상 이끌어 갈수 없게 되어 회사와 긴 얘기 끝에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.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 동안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멤버들의 개인 활동이나 일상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들 개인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팬분들께 죄송합니다. 사진 솔리아 공식 인스타그램 강다윤 규자 K under a y o under a on 골뱅이 mydaily.co.kr c my daily 무단 전재 n m 제 재포 금지